지난번 애니메이션 종이접기 1탄에 이어서 오늘은 2탄이에요. 안 접어본 애들 잔뜩 접어볼 거예요. 주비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번 종이접기 북에서 귀도현과 함께 처음으로 나온 주인공 캐릭터예요. 주비, 하늘 도깨비 왕국인 하늘마루의 왕자. 하리와 친구들을 도와서 이 세상의 악을 처단한다. 기절해도 콜라, 기운이 빠져도 콜라, 콜라만 있으면 에너지가 그냥 뿜뿜!
웜에.
이 친구가 고스트볼 더블 X를 고스트볼 Z로 업그레이드 해준 장본인인데 블랙 고스트볼 Z가 나온 걸 봐서는 주비가 귀도현에게 고스트볼을 주는 건가 아닌가? 참고로 촬영하는 오늘 은혼귀 편이 첫 방송이 되는데 저는 아직 내용을 모르잖아요. 내일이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내용을 알고 있고 나도 많은 내용을 알고 있고 그래서 하여튼 결론은 제가 아직 모른다는 겁니다. <laughs> 언제나 촬영을 미리 진행하기 때문에 항상 그 정보를 뒤늦게 알게 된다는 게 그럴 수도 있지만 나중에 댓글에 이제 막 우리 나청자 친구들이 알려줘요. 근데 그때는 저도 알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그냥 나랑나 이모도 알고 있겠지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짠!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었는데 그래도 완성! 콜라! 이번엔 학교에서 말도 안 되는 사고를 당해 억울하게 죽은 녹숙이에요. 숨바꼭질을 하다 죽은 아이의 원혼으로 이건 뭐 누가 잘못한 것도 없이 그냥 정말 불시의 사고로 일어난 일이라 녹숙이는 한국 전통의 화장실 귀신일 줄 알았는데 빨간 휴지주가 파란 휴지주가는 안 나왔고 목이 길어지는, 오, 너무 징그러웠죠. 아주 화가 많이 났었죠. 그렇지만 친구가 이제껏 자신을 기다리고 찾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사르르르 녹아서 승천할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학생인 거는 의상을 보고 좀 우리 나청자 친구들이 그 부분은 많이 맞췄는데 뭐 학교 폭력이라든가 따돌림 이런 문제로 원혼이 된 것은 아니었고 정말 사고였죠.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놀고 만약에 녹숙이처럼 화장실에 갇힌 상황이라면 다음날, 아, 그때 방학이었지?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고민이 되긴 하네요. 우와, 녹숙이는 이제껏 접어보지 못한 방법으로 어려웠어요. 야, 이거 여러분들 좀 고생 좀 하겠는데? 아니면 어머님들이? <laughs> 이번엔 장산범과 탈안귀의 합체귀신 장산탈안귀. 여러 개의 눈으로 상대의 공격을 피하죠. 그리고 털도 많고요. 너의 머릿결 부럽다. <laughs> 제임스를 낳고부터는 머리가 그냥 쑥덕쑥덕 빠지는 게 이거는 뭐 머리 뽑는 기계도 아니고 그냥 내가 지나가는 곳엔 그냥 바닥에 머리카락이 수두두두두두두두두.
웜에.
나의 롤모델, 풍성한 머릿결.
우와, 장산 탈안귀는 야, 몸까지 다 있네요. 접기도 쉬웠고 재밌었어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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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낡은 괘종시계의 종소리로 사람들을 최면에 빠뜨리는 현혹귀. 나랑나는 예쁘다, 착하다, 웃기다.
헐.
<laughs> 하긴 나랑나 영상을 보는 나청자 친구들은 저한테 어느 정도 최면이 걸리신 거잖아요. 아, 영상 봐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서로 현혹돼요, 여러분. 현혹귀도 완성! 처음으로 고스트에게 진 망부화와 송각시의 합체귀신 망부각시. 공격은 망부화로 하고 화는 송각시로 냈어요. <laughs> 시즌 4부터는 합체귀신도 질 수 있다라는 기존의 공식을 깨트린 대박 사건이었죠. 송각시의 본모습 그대로 아주 싸납게 나왔었지만 피규어 버전은 이렇게나 예쁩니다, 여러분. 예뻐요. 이런 노래도 불러볼 수 있겠죠. 꽃을 든 귀신. <laughs> 오! 망부각시 금방 끝났는데? 이번엔 토이마스터. 귀신의 실로 상대를 묶어서 마음대로 조종하는 귀신이죠. 사람, 인간, 인형 뭐든지 조종 가능한 진정한 마스터예요, 마스터. 토이마스터랑 시즌 1에 나왔던 마리오네트 퀸이랑 붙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실싸움이 나지 않았을까? 아니면 그 전통놀이 실뜨기? 짠! 토이마스터도 완성! 요 친구는 적목귀 아니죠. 바람 적목귀인데요. 그냥 얼굴만 나와서 적목귀라고 해도 믿겠어요. <laughs> 몸에 달린 기계들을 조종해 공격하고 날개로 날 수 있는데 바람 큐브의 파워를 통해서 여러가지 이것저것 기능을 더 갖게 된 업그레이드 버전 바람 적목귀예요. 둘이가 바람 큐브를 통해 파워를 더 파파팍 실어줬죠. 바람 적목귀도 완성! 흑마술을 부려 환각을 만들고 빗자루를 타고 날 수 있는 마녀는 젊음을 훔칩니다. 젊음 에너지를 말이에요. 그 방법 나도 좀 알려주면 안 돼요?
위험해.
<laughs> 아니, 제가 젊어지려는 이유는요, 머리숱 좀 풍성해지려고요. 장산범처럼, 20대 그때처럼.
오, 너무 예쁜데요, 마녀? 접는 법도 재밌었고, 그리고 이렇게 머리카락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오늘 종이접기의 마지막 은혼귀입니다. 식물의 원혼이 깃든 귀신으로 촉수를 뻗어서 공격을 하는데 그게 촉수였군요. 나뭇가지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은혼귀 편이 방송되기 전에 촬영을 하고 있는 거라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모른다고! 그냥 은혼귀가 맨 마지막에 나온다는 것만 알아요. <laughs> 종이접기 너무 좋아하는데 벌써 끝나니까 너무 아쉽다. 한 권을 더 사서 더 접어봐.
와우.
우와, 은혼귀는 이렇게 접어지는구나. 정말 꽃잎이 이렇게 열리듯이 또 전혀 새로운 종이접기 방법이었어요. 오늘 만들어본 캐릭터 보여드릴게요. 주비, 녹수귀, 장산탈안귀, 현혹귀, 망부각시, 토이마스터, 바람적목귀, 마녀, 그리고 은혼귀까지. 어휴, 얼굴들이 오늘도 여전히 크네요. <laughs> 애니메이션 종이접기는 종이접기 순서대로 차근차근 따라 하다 보면 누구라도 이렇게 캐릭터 종이접기 완성이 가능하고요. 프린트가 된 색종이가 함께 들어있어서 그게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책에 있는 설명만으로 저는 너무 어려워요. 그런 친구들은 각 캐릭터별로 이렇게 QR코드가 있어서 요걸 찍으면 종이접기 영상을 나랑나보다 더 차분하게, 더 알아보기 쉽게 <laughs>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모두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Yes!
어둠의 퇴마사 버전 종이접기 이렇게 2탄까지 영상 완료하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놀이북이 나오면 꼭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그럼 안녕! 나랑나.